네, 여러분, 우리의 K-팝이 다시 중국에서 한류 열풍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9년 만에 대형 K-팝 공연이 중국에서 올 9월 열릴 예정인데요. 자, 이렇게 되니까 중국 정부가 드디어 공연계 빗장을 풀어주나 한한령을 해제해주나 이런 기대감 커지고 있고, 엔터테인먼트 또 컨텐츠 업계는 새로운 도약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한한령 해제에 대한 분석과 함께 K-팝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죠. 권혁중 경제평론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 새 소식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딱 군대를 제대했을 때, 그때 들었던 뉴스가 드림 콘서트라는 게 이제 시작이 된다.
<laughs> 네. 네.
그 해가 1995년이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 드림 콘서트가요, 올해는 바로 중국에서 열린다.
네.
여기서 좀 많이 우리가 봐야 되죠. 아니, 중국에 못 들어가잖아. 근데 이게 왜 풀어준 건지 요 뉴스부터 한번 점검을 해보고 가죠.
그렇죠. 이제 드림 콘서트 같은 경우가 이제 K-팝의 최대 이제 콘서트다 이렇게 불릴 정도로 계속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이제 콘서트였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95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왔고요. 특히 이제 굴지에 내노라는 K-팝 스타들의 총출동하는 콘서트거든요.
예. 최대 콘서트죠.
최대 콘서트죠. 근데 이번에 이제는 9월에 이제는 중국에서 열린다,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한국 연예 제작자 협회에서 발표했습니다.
예.
이게 드림 콘서트는 이래 한국 연예 제작자 협회에서 주관하고 있고 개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러면 중국에서 열리나 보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인식을 하고 있고 기대감이 계속 커지는 거고, 이게 열린다는 의미는 이게 지금 4만 명 정도가 수용할 수 있는 스타디움에서 열리는데 보통 1만 명이 넘어간다 그러면 한한령이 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1만 명이 못 넘어갑니다. 사실 이제 한한령이 풀리기 전까지는 조그만하게 사실 뭐 콘서트나 미니 콘서트 이런 건 있었어도 1만 명 이상에 넘어가는 콘서트가 열리지 않았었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이번에 진짜 4만 명이 넘어가는 스타디움에서 드림 콘서트가 계획적으로 열린다 그러면 이건 한한령이 풀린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이게 계획이 있다 그러니 이거 한한령 조만간 풀리나 보다, 이런 생각이 좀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출연진은 아직 이제 조율 중에 있긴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보셔야 되겠고, 만약에 정말로 9월 달에 계획처럼 이제 열린다라고 본다 그러면 말씀 주신 것처럼 이게 9년 만입니다.
아, 그래요? 예.
한한령이 있은 이후 9년 만에 최대 콘서트가 이제 열리는 거라서 뭐 지금 우리나라 엔터 업계에서는 되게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얘기합니다. 연재업에서는요, 뭐 정치와 무관하게 문화 교류는 이루어져야 된다.
네.
이런 점에서 기대감을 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 한한령이라는 게 이제 할 때부터도 한한령 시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은근슬쩍 우리를 압박한 거고 당연히 풀어주는 것도 해제 이렇게 풀어주는 건 아니지만 정말 9월에 하이난에서 이 초대형 콘서트, 드림 콘서트가 개최를 된다면 이건 해제죠.
네. 네.
이건 풀어준 거죠.
맞습니다. 네.
드림 콘서트 외에도 지금 우리 K-팝 관련한 연예인들이 속속 중국 공연을 이미 하거나 또 예정이 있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좀 시계열 배열로 좀 해봤는데요. 일단 올해 초 같은 경우에 트와이스와 아이브가요, 중국 상하이에서 사실상 이제 팬사인회를 개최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4월에 들어와서 3인조 힙합 그룹 호미들이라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호미들이 이제는 실제적으로 여기서 팬 미팅을 이제는 좀 개최했던 부분이 중국 투어가 있었거든요.
네, 호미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는 김재중 씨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뭐 유명 연예인이죠. 그래서 팬 미팅 개최도 했었고 4월 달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로베이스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팝업 스토어가 4월 달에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는 뭐 큰 규모는 아니겠지만 이게 조금 조그맣게 중국에서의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근데 5월 들어와서 이제는 트리플 S입니다. 5월 4일에 그 베이징에서 이제 미니 콘서트가 좀 있었는데 이게 페스티벌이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라인업이 포함이 돼서 진행을 했었던 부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최대 예, G드래곤도 마찬가지입니다.
G드래곤도 보이던데. 예.
이게 중국 상하이에서 위버맨시, 그러니까 미디어 전시회가 이제는 곧 열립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는 진행되지는 않았고요. 곧 한 11월과 10월 달에 10일과 11일에 하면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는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무엇보다 그룹 이펙스라는 이제 아이돌 그룹이 있는데, 이게 5월 31일에 푸저우에서 이제는 단독 공연을 개최합니다. 그래서 와, 이것도 굉장히 시장에서 관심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사실 중국인이 포함된 그룹들이 중국 TV에 잠깐 잠깐 출연한 적은 있었는데 올 한국인들입니다.
네.
이 <laughs> 그룹, 이 보이 그룹은 외국인이 없어요.
네.
그래서 올 한국인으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인데 이번에 이제 중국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니까 이것도 굉장히 시장에선 관심이 큽니다. 그래서 이게 16년 이후 만에 이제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이제 한한령이 이제는 정말로 중국 쪽에서 분위기를 바꿨다라고 이제는 좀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말 나온 김에 한한령의 뭐 역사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난 2016년 사드 배치 놓고 시작이 된 거였었거든요.
네. 네.
이제 그 뒤로 정말 9년, 10년이 흐르는 거고 그 사이에 근데 풀어준다 만다 만다 풀어준다 실은 많았거든요.
<laughs> 네.
그간의 흐름 한번 볼까요?
예, 정말 이게 한한령 같은 경우가 뭐 이미 아시겠지만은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문화를 이제는 그 사드 배치 이후에 사실상 막았던 부분인데 아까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야 한국 콘서트 하지 마, 콘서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콘텐츠 들어오지 마, 이거 사용하지 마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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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들어오지 마. 예.
그러니까 중국 입장이 그렇습니다.
예.
우린 그런 적 없다. 하지만 사실상 비자 발급 안 해주고 그다음에 콘서트 안 열어주고 뭐 제도적으로 묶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한한령이다, 말고로 한국 제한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한한령이 있었던 부분이 있겠고, 그래서 실제 이제는 K-팝 같은 경우가요, 비자 미발급해줬죠. 그다음에 방송 심의 불허를 해줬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통 보면 게임도 사실상 통과가 불가능했던 부분도 있고,
최근에 이제 판은 열어줬지만. 예.
네, 그래서 사실상 그 당시 한한령 있었을 때 사드 배치 이후에 아, 게임 업계 진짜 뭐 불벼락 맞았다 이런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K-팝도 마찬가지죠. 사실상 ktv 반영 불가된 부분도 있고 드라마 애니메이션도 뭐 사실상 TV 반영 불가가 됐던 부분이 있어서 뭐 발목 잡혔다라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한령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그러다 보니까 뭐 규모적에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KDB 미래전략연구소에서 17년도 그때 한한령 나오고 나서 사실상 한국의 피해가 무려 22조 원이나 된다. 이런 어떤 보고서도 나왔고요.
네.
산업연구원에서는 추산은 15조 원 정도 이제 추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가 한한령으로 인해서 피해를 많이 받고 있고 손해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예.
이렇게 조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저 액수가 좀 뒤에 또 우리가 분석하겠지만 관광 이런 여파까지 다 가니까 훨씬 더 연관까지 하면 피해가 더 큰데 이와는 별도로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우리의 K 컨텐츠 그중에서 웹툰이라든가 영상 컨텐츠는 뭐 OTT, 넷플릭스에서는 최대 히트인데 K-팝만 놓고 보면 심상치 않은 신호가 좀 잡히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한한령 나온 김에 K-팝 위기론? 이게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거 잘 되고 있잖아.
네.
다 지금 K 콘텐츠에 반하고 있잖아 하는데 왜 지금 K-팝이 위기론입니까?
네. 일단 첫 번째 이유가 음반 판매량이 작년에 들어와서 좀 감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2023년도 와서 이게 음반 판매가 1억 장 판매가 되면서 넘어가면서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는데, 근데 2024년도 와서 이게 전년 대비, 그러니까 2023년 대비해서 19.4%가 감소가 됐거든요. 다시 1억만 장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줄고 있네?
예.
그 이유를 봤더니 일본이나 아니면 중국에서 사실상 또 줄고 있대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주기 시작했죠. 그래서 사실 이 K-팝에 대한 음반 판매량이 기획사에 보면은 매출의 한 30에서 50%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음반 판매량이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기획사 입장에서는 뭐 새로운 스타라든지 앨범을 발굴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좀 떨어지죠.
떨어지고요. 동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뭐 위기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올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 초동 판매량이 되게 중요합니다. 예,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초동이란 거는 이제는 일주일, 그러니까 음반 발매하고 일주일 안에 이제 판매량을 보시면 되는데 이 초동 본다 그러면 제로베이스원 같은 경우가 125만 장, 그다음에 뭐 NCT WISH가 109만 장 하면서 100만 장 넘어가는 게 딱 4개 그룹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드래곤도 84만 장 나오면서 초도 물량이 좀 과거보다는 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도 시장에서는 좀 우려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반 판매가 먼저 1순위라 보시면 되겠고 위기에 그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역시나 이제는 내놓을 수 있는 스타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없다고요? 이렇게 좀 많은데? BTS가 있는데?
BTS, 예, 근데 BTS가 사실상 군 문제 이슈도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완전체가 올해 이제 하반기쯤에 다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전까지 본다 그러면 작년에 본다 그러면 사실상 BTS도 물론 솔로 활동이 있었겠지만은 이렇게 그룹으로 하는 완성체가 없었고 그다음에 아시겠지만 블랙핑크도 마찬가지죠.
네, 제니가 있는데.
지금 예, 개인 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이렇게 그룹으로 이렇게 걸그룹으로 이제 활동한 좀 뜸했거든요.
예. 예.
지금 이제 개인 활동을 집중하고 있고 이번 하반기부터 또 다시 또 완전체가 나오죠. 이런 것들이 지금 뭐 오늘 YG 엔터 주가가 불기둥이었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블랙핑크에 대한 이슈도 하반기에 이제 완전체로 들어가니까 그게 또 기대감이 넘쳐서 물론 뭐 분기 매출도 잘 나왔지만은 이런 것들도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됐고 그래서 이런 점들이 아마 실적 부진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조금 위기론이 나왔고 네,
네. 위기론이 나왔는데 그러면 반대로 한한령 해제가 되면 기폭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그래서 뭐 주가도 지금 먼저 좀 들썩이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드렸지만 YG 엔터가 사실 뭐 <laughs> 10% 이상 장중 15%까지 갔었거든요.
엔터주들. 예. 네.
그런 이유가 물론 매출액이 뭐 잘 나왔고 실적 발표가 나와서 뭐 매출액이 14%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뛰었고요.
실적 발표.
영업이익도 작년에 70억 원 영업 손실이었다가 이번에 이제는 흑자로 전환하면서 이런 점들이 맞물려서 사실 좀 기대감이 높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한령이 해제가 된다 그러면 기대감이 이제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오늘 YG엔터 관계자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시장 대응과 변화와 맞물려서 대응을 잘 하겠다. 그런 점을 봤을 때 우리나라의 한한령 해제 이슈가 뭐 엔터라든지 다양한 산업의 기대치를 높이는 것은 분명히 맞다. 이런 점에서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예 관광까지도 이야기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제가 명동이나 여기를 좀 자주 가게 되는데 중국 관광객이 엄청 많던데요.
네. <laughs> 예, 네.
이게 보면은 무비자 이런 거의 효과도 이제 앞으로 이제 있겠지만은 한한령이 거의 좀 풀리는 듯한 느낌도 많이 받습니다.
네.
다시 관광으로 오면 관광이 내수 뭐 이런 지난 2015년, 16년 때 흐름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저도 이제 명동 교자가 너무 좋아서 <laughs> 저는 명동을 자주 가는 편인데 저도 많이 느낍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중국인들이 과거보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게 분위기가 바뀌었다라고 하면서 지금 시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K-팝, 음반 쪽도 기대가 엔터 쪽도 기대감이 높지만 말씀 주신 것처럼 관광 사업에 대한 기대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관광이죠. 네.
그러면 관광 사업과 맞물려서 높아질 수 있는 게 바로 화장품 쪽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관광과 화장품, 그다음에 유통업, 그다음에 뭐 호텔, 레저 이쪽도 이제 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미용 관광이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에서. 예.
그래서 화장품도 요즘에 많은 분들이 화장품 주 종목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화장품과 관련된 우리나라의 굴지의 기업들도 지금 굉장한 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또 한 가지.
또 의료기기, 디바이스까지도요.
네네, 의료기기죠.
예.
또 하나가 또 빼놓을 수가 없는 게 그러면 우리가 뭐 음반, 뭐 엔터 쪽 다 나왔잖아요. 그러면 제작사입니다. 이 한국 드라마 안 본다 하시면서 다 보고 있어요, 중국 쪽에서는. 근데 이게 공식적으로 한한령이 풀리면서 수출이 된다 그러면 이 제작사 쪽도 굉장히 좀 호황을 누릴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불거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중국 시장이 이 콘텐츠 사업이라든지 문화 사업이 점점 더 커지고 있거든요. 실제 이제 조사를 해보면요, 중국 문화 산업이 19년도 같은 경우가 8조 6조 위안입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요, 13조 위안까지 이제는 좀 올라가거든요. 13조 위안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우리 돈으로 2,517조 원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큰 규모가 바로 이제 중국 문화산업 규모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기대감을 지금 커지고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중국이 우리 문화가 좋아서 지금 이러는 게 아니라 워낙 트럼프 대통령한테 압박을 받으니까 한국과도 이게 적을 세우면 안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좀 유화적 제스처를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좀 약간 외교 쪽으로 간다면 이 중국의 한한령 해제라는 것이 이게 상당히 좀 부담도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또 미국도 함께 눈치도 보고 함께 협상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중국이 사실상 지금 외교적인 이슈가 있다 보니까 과연 한한령이 기대한 만큼 빠른 시간 내에 풀리겠느냐.
네.
지금 뭐 시장에서 빠르면 5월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되겠느냐 이런 뭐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풀어줬다가 닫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지금 이게 굉장히 정치적인 이슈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중국도.
그래서 위험 요인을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예. 예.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가 정치적인 긴장감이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 또한 외교 문제로 귀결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장 환경은 변할 수 있다는 것.
맞아요.
두 번째로는 중국의 이제 서해 공정 의혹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정치적 이슈로 더 번질 가능성이 있다. 아시겠지만 서해상에 배타적 권리 수역에 아시겠지만 중국 쪽에서 이제는 뭐 연구 목적으로 아니면 어업 뭐 한다고 그래서 이게 인공구조물을 세웠잖아요.
예. 근데 그게 수법이거든요.
<laughs> 예.
중국에 많이 하는. 예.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지금 중국 쪽에서는 아무 이상 없다, 아무 일도 아니다라고 하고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또 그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맞대응 전략으로 서해 쪽에다가 해행 해양 과학기지를 세우려고 검토 중에 있거든요.
예.
만약에 우리가 진짜 세운다 그러면 또 중국과의 또 분쟁이 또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거 가지고 만약에 시진핑 국가주석이 APEC 회담이 이제 11월 달에 열리는데 한한령 해제 기대감을 왜 불러일으키느냐?
네.
시진핑 국가주석이 우리나라에 11월 달에 올 거야. 그러면은 온다 그러면 그 전에 한한령 풀릴 거야. 요것 때문에 한한령 풀리는 이슈가 되고 있는데 국가주석이 만약에 안 온다라고 본다 그러면 이런 외교적 문제 때문에 한한령 확 꺾이겠죠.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위험 요인도 분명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서해 공정 문제 저는 맞습니다.
네. 저 화면에 나왔던 구조물입니다. 예.
굉장히 한국인으로서 분노를 금할 수가 없겠지만 일단 이게 또 외교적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K-팝 견제가 너무 심합니다.
네.
너무 잘 나가니까 중국 쪽에서 일본도 마찬가지겠지만 자국 아이돌을 키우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여진다는 거죠. 이런 점들이 아마 지금 이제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를 조금 더 하죠.
네,
왜냐하면 지금 우리 화장품도 잘 보시면은 다 중국이 따라 올라왔거든요.
맞아요.
디바이스를 지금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뭐 우리 뭐 많이 나오는 의료 디바이스 못 따라왔지 화장품은 다 따라왔습니다.
네.
마치 아이돌, 이 K-팝 이런 것도 중국이 꽤 많이 지금 올라왔다.
네.
이런 이야기 있어요.
맞습니다. 우리나라에 사실 SM이 먼저 시작했던 스타 만들기 마케팅에 대해서 중국이 굉장히 벤치마킹을 잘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마케팅. 예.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와서 이제 한국 아이돌을 따라하는, 걸그룹을 따라하는 자국 아이돌, 자국 걸그룹들이 이제 계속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중국 안에서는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 관세 때문에 애국 소비가 또 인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와 맞물려서 자국 아이돌, 자국 걸그룹을 사실 추종하거나 아니면 끌어올리려는 그런 모습들도 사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런 모습들이 실제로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이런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게 지금 느껴지고 있죠. 이런 점들도 우리가 이제는 조금 우려해야 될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겠고, 특히 이제 뭐 우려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우리가 중국 쪽에서 한한령이 풀린다 그러면 정말 중국 쪽에서 매출을 크게 일으킬 수 있겠느냐라고 봤을 때 뭐 이미 아시겠지만 중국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소비가 많이 둔화되고 있고 지금 뭐 아시겠지만 지급준비율을 0.5%포인트 인하하겠다라고 이제 밝힌 상태고, 그만큼 내수 경기가 안 좋다 보니 당연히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라고 할 수 있는 지준율을 이제 낮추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과연 이제 과거처럼 정말로 중국 안에서 폭발적인 소비가 있겠느냐, 이런 우려스러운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으로 우리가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대응 방안 끝을 좀 정리 좀 해 주시죠. 뭐 풀어주고 우리가 가고 뭐 다시 문화적 교류하는 것은 좋은데 중국은 항상 그런 정치적인 저의가 있거든요.
네. 네.
우리 정부 또 민간 기업 마냥 좋아하거나 뭐 그러면 안 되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현황 파악을 잘해야 되고 준비도 잘해야 되는데요. 먼저 우리나라 이제 현황 파악을 본다 그러면 일단 중국과의 문화 교류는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잘 챙기겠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고요. 특히 외교부에서는요, 다양한 문화 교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만약에 한한령이 풀린다 그러면 이제 교류가 잘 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준비해야 될 숙제가 두 가지를 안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양국 간의 신뢰 구축, 그거를 넘어서 지속적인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양국 간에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을 문화적 토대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
예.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도 똑같이 상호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K 콘텐츠의 유통과 IP, 그러니까 지적재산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나라가 좀 더 정부가 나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또 어필해야죠.
그래서 예, 중국 쪽으로 어필해야 돼요, 이거는 진짜.
예, 우리 거 하면. 예.
그래서 IP 보호를 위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권혁중 경제평론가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